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월요일 저녁 아홉 시 이십일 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 먼저 불끈봉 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대응했던 종목이 지난 금요일날 윤석열 관련주 제일테크노스를 대응했는데요. 아침에 살짝 반등이 있을 때, 아, 추가 매수하셨던 분들, 또 그래서 평단을 좀 낮춰놓았던 분들은 이유형으로 해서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아직까지 나오지 못하는 분들 몇 분 계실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추미애 윤석열 오늘 검사장 승진과 관련해 가지고 또 고위인사, 어, 승진 전보와 관련된 그 검사장을 만나는 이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늘 오후에 만났는데요. 거기서 윤석열 국민이라는 이 방향성을 제시하면서 추미애하고 같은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런 바람에 뭐 커다란, 어, 메시지가 윤석열부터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아직까지는 윤석열과 또 추미애, 어, 이렇게 격전을 벌이는 이러한 그 대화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기대했던 윤석열의 이런 그 얘기들이 계속해서 흘러나오지 않는 바람에 열두 시부터 해가지고, 어, 제일테크노스는 빠져 있다가, 어, 이렇게 그 종가 무렵에 한 번에 어마어마하게, 어, 사만 주가 터지면서 엄청난 일이 상승이 있었는데요. 이 상승이, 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내일 한번 우리가, 어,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그 공시가 떴죠. 그 종가 급변 종목 공시가 떴습니다. 종가가, 어, 직전 종가보다 어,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 하게 되면은 이렇게 그 갑자기 하락이나 상승을 하게 되면은 투자주의 종가 급변 종목으로, 어, 이렇게 그 나오는 공시가 나오는데요. 오늘 제일테크노스, 아, 갑작스러운, 어, 마지막 그 동시호가 때 이렇게, 어, 최저점 세 시 십 분에 오천칠백육십 원까지 찍던 제일테크노스가 육천칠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내일 흐름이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우리가 기대했던 이런 메시지가 나오지 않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리고 오늘 대응했던 종목 중에 코아스템 불끈봉 핫이슈로 추천드렸는데요. 코아스템 잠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아스템은, 어, 시초가 또 그리고, 어, 핫이슈 또 종가 매매까지 하루 종일 추천을 드렸는데요. 핫이슈는 이쯤 해가지고 상승할 때 한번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저도 역시 여기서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 시쯤 이쯤 해가지고 또, 어, 추천드렸다가 살짝 반등 있는 곳에서, 어, 수익을 내고 나오신 분들도 있고, 지금 끝에 무렵에서 종가매매 이유형으로 대응하느라고, 어, 가져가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코아스템, 바로 그 첨생법, 첨단 재생의학 치료제, 어, 치료법과 관련된 그 회사고요. 에프디에이의, 어, 첨생법, 어, 또 관련한 의학치료제 지정 신청 계획에 있는 회사입니다. 오늘 바이오가 코스닥이 전반적으로 강세였는데요. 어, 코스피가 이 년 만에 최고치를 지금 찍고 있고, 코스닥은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대부분이 코스닥은 바이오가 주도를 해서 상승을 했던 오늘 하루였습니다. 이런 분위기로 코아스템, 어, 지금 가져가고 있고요. 종가매매 내일 또 이 유형으로 해서 저 역시 조금 일부 수익 실현하고 일부 가져가고 있는 중이고요. 홀딩했던 옵트론텍, 금요일날 가져갔던 옵트론텍 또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옵트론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 무렵에, 아, 매수하셨죠. 옵트론텍이 계속해서 하루 종일 금요일날 빠졌던 종목인데 아주 그 보합권으로 잘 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침에 부-, 제가 불끈봉 핫이슈로 말씀드릴 때, 아, 조금 떨어질 때 여유 있는 분들은 조금 더 매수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성공적으로 옵트론텍 나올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요. 아, 세 시 십 분에 칠천삼백이십 원, 어, 바로 최고치까지 올라갔던 이런 그 옵트론텍입니다. 좋은 흐름으로 우리에게 수익을 줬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흐름으로 오늘, 어, 매매를 했습니다. 금요일 제일테크노스, 또 코아스템, 옵트론텍, 어, 또 종가매매 코아스톤 해가지고요. 이런 수익으로, 어, 가져갈 수 있었고요. 오늘 상한가 종목 어떤 게 나왔는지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일곱 종목의 상한가가 났는데, 아, 관리 종목 빼고 나면요, 여섯 종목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루코가 오래, 오랜만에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 배터리 팩 하우징 공급계약 계약 체결 소식 때문에 또 이차전지 관련주죠. 그래서 알루코가 오늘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계속해가지고 에스케이, 어, 또 이 이노베이션, 또 엘지화학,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이런 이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중소형주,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 중소형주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런 하루고요.
어, 에스케이 디스커버리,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아, 코스피 이백에 진입했다는 이런 소식, 바로, 어, 에스케이 관련주들 상한가, 어, 찍었습니다. 에스케이 디스커버리 우선주도 바로 이런 연유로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또 청호컴넷이 관리 종목인데 연 이, 이일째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또 보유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때문에 그런데요. 최대 주주. 아, 근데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 이렇게 그 대응하진 않습니다. 한국 비엔씨 대만 코로나 치료제 판권 확보 소식 때문에 점상을 그냥 바로 올라갔던, 어, 한국 비엠씨고요. 또 엑세스바이오 투자 위험 종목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계속해서 엑세스바이오 올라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항체 진단키트를 브라질 긴급사용 승인한 이후에 이런 강세를 보이고 있는 엑세스바이오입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또 특별히 올라간 중에, 어, 삼진 엘앤디 같은 경우에 이차전지 수혜주로, 어, 상승이 하고 있습니다. 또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 바이오니아 투자 주의 종목인데요. 연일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아주 그 관심권에 들어와 있는, 어, 이런 그 종목이고요. 이런 진단키트 바이오주들 오늘, 어, 코스닥에서 아주 강세를, 어, 연출하고 있습니다. 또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도, 어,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씨아이에스 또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에도, 어, 수소차 관련해 가지고 이런 그 흐름들이 있고요. 어, 오늘 그 제이엔케이 히타 같은 경우에도, 어, 수소차 관련해 가지고 상승을 했던 이 하루입니다. 그래서 수소차, 어, 이런 그 종목들에서, 어, 특히 자동차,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해서요. 수소차, 그리고 그린 뉴딜, 카메라 모듈과 관련한 이런 그 에스케이그룹주 전반적으로 이런 종목에서 상승이 좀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우리 옵트론텍, 어, 대응했는데 카메라 모듈과 관련한 종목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오늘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또 끝날 무렵에 장 마감 무렵에 최고치를 찍어서 우리가 이런 그 흐름이 있는데 이 옵트론텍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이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어, 이십하고 폴더블 폰 이런 그 삼성전자 스마트폰 판매가, 아, 굉장히 확대가 될 시에는, 어, 이 수혜감으로 올라가고요. 애플의 공급선 다변화 때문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이 옵트론텍 오늘 아주 좋은 영향으로요. 우리 금요일 이후에 이런 흐름을 보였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반적으로 어, 이런 그 나무가라든가 또 액트로 같은 이런 종목들 크게 어, 이 카메라 모듈 안에서도 상승을 했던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우리 월요일 첫날이고요. 오늘도 어, 비, 비 소식이 계속 있습니다. 장마 관련해 가지고 집중 호우 때문에 피해 속에서 어, 농업주 또 건설기계주들이 어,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이 어, 우리 지난주 금요일 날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에 말씀드린 것 같이 어, 수혜를 받는 기대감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어려운 가운데 아, 이렇게 그 성공 투자를 한 불끈봉 제자분들 어, 축하드리고요. 오늘 저녁에 어, 남은 시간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